안녕하세요. 찰스쌤입니다. 접속사와 관계대명사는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또 많은 학생들이 자주 틀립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오늘은 접속사의 종류와 그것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의 종류부터 해야겠죠. 접속사는 이제 등위 접속사, 뭐 종속 접속사 이렇게 나누는데 일단 말이 어려우니까 그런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그런 말은 기억하실 필요 없고 뭐가 있냐면 and, or, but 이게 전부 다 접속사예요. 근데 얘네들의 특징은 같은 단위만 서로 묶어줘요. 무슨 얘기냐면 단어가 앞에 단어가 났으면 뒤에 또 단어. 그러니까 뭐 apple and an apple and bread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An apple and bread. 단어와 단어를 묶어주거나 구와 구를 묶어주거나 절과 절을 묶어줘요. 구와 구는 뭐예요? 구와 구는 어, 명사로 명사와 전치사, 기타 등등으로 이루어진 짧은 단어의 조합이죠. 네. 그 다음에 절은 절은 주어와 술어와 이게 나와 있으면 절이에요. 네. 그걸 두 개를 묶어주거나 이런 데 쓰는 게 등위 접속사라 그래요. 네. 그래서 이게 그런 거, 뭐 bread and jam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럼 juice or coffee 이렇게 얘기하는 거. 스펠링 왜 이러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에 이게 이 bread, jam 같은 단어죠. 네, 그렇게 묶어주는 걸 등위 접속사라 그래요. 음, 뭐 굳이 구체적으로 아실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so와 because는 좀 다른데 so도 접속사로 쓰일 수 있고 because 접속사로 쓸 수 있는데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 다른 거에 묶여 있어요. 종속돼 있다 그래요. 종속 접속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것까지 아실 필요 없고 어, 그래서 이유를 나타내는 걸로 쓰이죠. 근데 이게 어, 좀 다르게 쓰여요. 그래서 so는 그래서 뭐뭐 했다. 네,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아침에 아침에 아침을 안 먹었다. 그래서 지금 배가 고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다음 because 뭐뭐 때문에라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어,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배가 고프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네, 두 개가 의미가 좀 다르고 쓰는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요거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and를 쓰는 이제 and는 그리고 말고 문장 문장이 오면 문장이 문장을 연결시켜 주게 되면 의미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그거 예문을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Study hard and you will pass the exam. 그럼 and를 어떻게 해석하면 그리고 말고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석해요. 앞에도 문장이고 뒤에도 문장이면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면 너는 시험에 통과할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렇게 쓰, 그러면을 쓴 얘기고요. 근데 or도 문장과 문장 사이에서는 좀 다르게 해석해요. or도 or는 이제 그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wake up 대문자 써야 되고요. Wake up or you will be late for school. 일어나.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해요. or는 단어와 단어인 경우와 어, 문장 문장인 경우에 해석이 좀 다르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너는 학교에 늦을 거야. 지금 일어나. Wake up now. now를 쓰면 좋겠죠. Wake up now or you will be late for school. 늦을, 늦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늦을 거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o를 쓰는 문장을 쓰기엔 너무 네, 칸이 적죠. 어, she was tired. 그녀는 피곤했어요. 그래서 she went to bed early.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이게 그래서로 쓰였어요. 근데 이제 because는 반대예요. 무슨 얘기냐면 because는 그랬기 때문에이기 때문에 어떻게 쓰냐면 because she was tired. She went to bed early. 그녀는 피곤했기 때문에 그녀는 일찍 자, 저기 잠자러 갔어요. 잠자리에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위치가 다르죠. 네. 이거는 뭐 때문에가 때문에이기 때문에 앞에 she was tired 앞에 왔고 피곤했다 그래서가 되죠. 그래서 그녀는 잠자리에 일찍 들었다. 이렇게 돼요. 요거 두 개의 차이를 꼭 알아두시는 게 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게 That에 대해서 말씀 안 드렸는데 종속 접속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that이에요. 왜냐면 that은 앞에 다른 어, 동사가 오고 동사가 온 다음에 that, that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어, 술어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많이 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목, 어, 목적어, 그러니까 동사의 목적어로 많이 쓰인 편이에요. 예를 들면 think 같은 동사들, think 다음에 that 들어가고 주어 동사 들어가거나 believe 또는 know 또는 뭐 say, hope 뭐 이런 단어도 있죠. 그다음에 뭐 wish도 될 수 있고요. 스펠링 틀렸네요. wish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오고 뒤에 that절이 오고 네, 이게 목적어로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게 목적어예요. Think의 목적어로 이런 것들이 와서 주어가 뭐 하는 거를 라고 생각한다. 뭐 하는 거라고 믿는다. 주어가 뭐라고 알고 있다. 주어가 뭐라고 하고 있다고 얘기했다. hope 바란다. wish 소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that이 오면 요것 때문에 이제 어, 관계대명사와 접속사 구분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예문 하나 들어보면요. 네, I think that he is smarter than Tom. 나는 생각해 그가 뭐하다고? 탐보다 더 똑똑하다고, 영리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요렇다고 생각하는 거죠. 생각한 내용이 요거기 때문에 이게 목적어고 목적어를 이끄는 절이 that절이에요. 그래서 얘가 접속사예요. 그죠? I wish 이런 문장도 할 수 있죠. I wish that you won the prize. 그래서 바라는 내용이 뭐예요? 바라는 내용이 네가 그 상을 타는 거를 바래요. 소원해요. 그래서 이것도 목적어예요. 네. 그런데 이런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She saw the singer 그 가수를 봤어요. That you like the most. 네가 제일 좋아하는 그 가수를 봤어요. 이렇게 이런 문장인데 여기서 that이 똑같이 나왔죠. that이 똑같이 나왔는데 얘네들은 접속사고요. 얘는 관계대명사예요. 네, 어떻게 구분해요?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있죠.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줘요. 해석을 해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있으니까 얘를 꾸며줬다. 그러면 관계대명사고 앞에는 선행사, 명사가 없고 바로 뭐예요? 이게 동사예요, 동사. 술어부가 나오면 술어부의 목적어로 들어간 거죠. 목적어. 네. 그래서 술어부의 목적어 들어갔으면 이게 접속사고 앞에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가 있으면 얘를 수식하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죠. 네. 그래서 앞에 있는 게 동사냐 아니면 명사냐 가지고서 접속사인지 관계대명사인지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석을 해보시면 확실히 다르죠. 이거는 뒤에서 앞에 걸 꾸며진 구조다. 그게 관계대명사다. 요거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접속사와 접속사의 종류와 그리고 그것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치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게 굉장히 작은 문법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어, 정확히 알지 못하면 해석하는데, 독해하는데도 많이 걸림돌이 되고요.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도 많이 틀리게 되죠. 네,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